안녕하세요. 부동산 길라잡이 정학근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주택임대차 보호법 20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무더운 날씨에 여러분들 건강하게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신규 분양계약자와 전월세 계약을 체결한 이후 집주인이 제3자로 변경되었을 경우 보증금은 누구로부터 반환받을 수 있나요?
세입자가 미등기 상태의 주택을 신규 분양계약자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이후 집주인이 바뀌었다 하더라도 세입자가 제때 전입신고를 하였다면 바뀐 집주인이 보증금을 반환해 줄 의무가 있다고 하는 대법원의 판례가 나왔습니다. 2017년 10월경에 A씨는 보증금 9천만 원의 계약기간을 2년 5개월로 합의한 후 전세 계약을 체결하고 광주의 한 신축빌라 302호에 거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세입자 A씨가 전세 계약을 체결한 사람은 302호를 분양받은 분양계약자 B씨로, B씨는 빌라 원 소유주에게 302호를 분양받아서 302호의 잔금을 모두 치른 중이었습니다. 계약 당시 임대차 계약서에는 본건은 계약일 현재 매매가 진행되는 물건으로 일체의 과정은 거래 공인중개사가 책임을 지고 진행을 한다고 되어 있었습니다. 본 건물 소유자가 변경되는 경우에도 임대차 계약 내용 중 임대보증금, 임대차 존속기간, 임대보증금의 반환 책임은 최초 계약대로 절대로 보장키로 한다는 특약사항도 담겨 있었습니다.
문제는 분양계약자 B씨가 매매 잔금을 지불하지 못하여 302호의 주인이 C씨로 변경되면서부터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302호의 집주인이 된 C씨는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친 이후 세입자 A씨에게 나가달라고 통보를 하였습니다. 이에 세입자 A씨는 2020년 5월에 집주인 C씨와 공인중개사를 상대로 보증금 반환 소송을 제기하게 되었습니다. 1심과 2심에서는 세입자 A씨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분양계약자 B씨는 매매 대금의 일부만 지급한 상태로 이 주택을 인도받은 사람이 아니다 라고 하여 세입자 A씨가 새로운 집주인 C씨에게 보증금 반환을 요구할 수 없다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다만 임대차 계약서에 담긴 내용으로 매매계약 완료 시까지 공인중개사가 보증금을 보관한다는 내용을 근거로 하여 공인중개사에게 보증금을 반환하라고 판결하였습니다. 하지만 대법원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대법원 일부는 세입자 A씨가 새 집주인 C씨에게 전세 보증금을 돌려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 하여 원고 일부 패소한 원심을 깨고 사건을 관할 지방법원으로 돌려보냈습니다. 대법원은 분양계약자 B씨의 매매 계약이 해지되기 전에 세입자 A씨가 전입신고를 한 점 등을 중요하게 보았습니다. 대법원은 원고인 세입자 A씨는 분양계약에 기초하여 적법한 임대 권한을 가진 분양계약자로부터 분양계약이 해지되기 전 주택을 임차하여 주민등록 전입신고를 마침으로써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른 모든 요건을 구비하였다고 판시하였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제3조 1항에 따르면 주택임대차는 등기가 없는 경우라 할지라도 임차인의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 전입신고를 마친 때는 그 다음 날부터 제3자에게 대하여 그 효력이 발생한다며 임차인의 권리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위의 판례에서 보는 바와 같이 전입신고와 주택의 인도를 필해야 권리를 보호받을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전입신고를 제때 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